2024년 9월 29일 자신의 별자리를 확인하고 운명을 바꿀 행운의 장소와 색상, 그리고 물건을 알려드립니다. 확인하는 순간부터 특별한 하루는 이미 시작됩니다. 물병자리는 오늘 당신의 빛나는 에너지가 주위를 밝히니 리더십을 발휘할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카페나 독서실처럼 사람들과 적당한 거리를 유지할 수 있는 장소가 오늘의 행운을 부릅니다. 파란색과 작은 메모장이 당신에게 집중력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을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의 기대를 넘어서며 더 큰 운을 맞이하세요. 물고기 자리는 하늘처럼 고요한 하루가 펼쳐지니 당신의 마음을 평온하게 가꾸세요. 물가 근처, 특히 강이나 바다가 당신에게 평온함을 선사할 것입니다. 연한 핑크색과 향초가 당신의 감각을 더 날카롭게 해줄 것입니다. 재물운이 상승하는 만큼 작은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양자리는 당신이 몰입하는 순간 주변은 그 열정에 사로잡힙니다. 도서관이나 조용한 공원이 당신의 집중력을 극대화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빨간색과 펜이 오늘의 활력을 높여줄 것입니다. 사랑과 성공이 당신을 향해 달려오고 있으니 자신감을 잃지 마세요. 황소자리는 무리하지 않고 성실하게 정면으로 맞서면 모든 것이 당신에게 유리하게 돌아갑니다. 자연이 숨쉬는 공원이나 숲속 산책로가 당신에게 에너지를 충전해 줄 것입니다. 초록색과 손목시계가 당신의 안정감을 더해 줄 것입니다. 주변의 도움을 받는 것이 당신의 성공을 가속화할 것입니다. 쌍둥이 자리는 당신이 하는 모든 일이 물 흐르듯 순조롭습니다. 활기찬 도시의 번화가가 오늘 당신의 행운을 끌어당길 장소입니다. 노란색과 팔찌가 당신의 밝은 에너지를 증폭시킬 것입니다. 주변의 질투를 주의하되 당신의 행운을 굳게 믿으세요. 게자리는 눈앞의 기회가 잡힐 듯 말 듯 아슬아슬하게 느껴질 수 있으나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편안한 집 안 공간이나 고요한 서재에서 오늘의 행운을 찾을 수 있습니다. 흰색과 가족 사진이 당신에게 안정과 따뜻함을 줄 것입니다. 끝까지 노력하면 원하는 결과는 반드시 당신에게 찾아올 것입니다. 사자자리는 오늘은 조금 힘든 날이지만 작은 성공도 소중히 여긴다면 당신의 재물이 더욱 풍성해질 것입니다. 화려한 레스토랑이나 카페처럼 눈에 띄는 장소가 당신의 자신감을 높여줄 것입니다. 금색과 스카프가 당신의 존재감을 더 부각시켜줄 것입니다. 당신의 내면에 숨겨진 잠재력이 드디어 발현될 때가 다가옵니다. 처녀자리는 오늘 한 발짝만 더 나아가면 원하는 목표에 가까워질 것입니다. 조용하고 정돈된 사무실이나 공부방이 오늘의 행운을 만들어줄 장소입니다. 갈색과 수첩이 당신의 집중력을 높여줄 것입니다. 어떤 결단이든 지금 내리는 것이 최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천칭자리는 사람들 사이에서 빛나는 당신의 모습은 오늘 운을 더욱 강하게 만들 것입니다. 사람들이 모이는 미술관이나 전시회에서 당신의 행운이 피어날 것입니다. 하늘색과 목걸이가 당신에게 조화로운 에너지를 줄 것입니다. 지금이야말로 대인관계를 통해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갈 때입니다. 전갈자리는 내면의 불안이 스멀스멀 올라올 수 있지만 차분한 마음이 가장 중요한 날입니다.
심신의 안정을 찾을 수 있는 사찰이나 명상센터가 좋은 장소입니다. 검정색과 다이어리가 당신의 내면을 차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조급함을 버리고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이 큰 성장을 가져올 것입니다. 사수자리는 웃음이 끊이지 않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여행지나 새로운 곳을 탐험하는 장소에서 행운이 따라올 것입니다. 보라색과 지도책이 당신의 모험심을 자극할 것입니다. 자신감이 넘칠수록 더 많은 기회가 당신을 찾아올 것입니다. 염소자리는 당신의 열정이 잠시 식을 수 있지만 연인과의 대화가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고층 빌딩에서 도시의 전경을 바라볼 수 있는 장소가 당신의 야망을 깨울 것입니다. 회색과 노트북이 오늘 당신의 생산성을 높여줄 것입니다. 모든 작은 선택이 더 큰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신중하게 행동하세요.